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새 아침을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배우고 주님을 생각하고, 그래서 우리가 더 주 안에서 자라가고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장하며 성숙돼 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연수를 더해갈수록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더 충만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우리의 표정에서 이르기까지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성품과 인격과 그 믿음의 선함을 온전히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함께 모인 이곳에 주 성령께서 친히 임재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구십삼 장입니다. 구십삼 장. 구십삼 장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디모데후서 삼 장 육 절입니다. 신약 삼백사십사 면 디모데후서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개의 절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아멘. 육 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라는 말이 있죠.
그들이라는 자들은 본문 앞부분 오 절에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이단 종파에 빠져 왜곡된 믿음의 길을 가거나 옳지 못한 신앙의 안목에 빠져서 예수님을 따르고는 있지만 예수님과는 다른 길을 가는 자들을 말하지요. 그러면서도 믿음의 모양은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나름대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들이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한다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어리석은 여자라는 것은 여성들이 어리석다는 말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 안에 믿음의 뿌리가 견고하지 못해 유혹에 빠지고 넘어가는 일부 여성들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믿음의 뿌리가 약하거나 또는 삶이 어려워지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하든지 무관심의 대상이 되어서 외롭고 쓸쓸하게 되었다든지 뭔가 삶이 힘들고 고민하고 걱정하는 일이 있어서 고심하고 있을 때 누군가 친절하게 이단 사상이나 잘못된 신앙생활의 방법으로 다가올 때 쉽게 넘어지게, 넘어지게 되는 거죠. 오늘날에도 이단 종파에 빠진 사람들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뭔가 정상적이지 않게 광적으로 신앙생활하거나 또는 무속신앙처럼 믿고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그런 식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들인 거죠. 이런 사람들이 남녀를 불문하고 오늘의 본문에서 말하는 어리석은 여자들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런 어리석은 자들은 육 절 마지막에서 말하듯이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었다. 즉, 이들은 나름대로 믿는다고는 하는데 실제로는 중한 죄를 지는 것이고 욕심에 끌린 것밖에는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고난과 죽으심에 대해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말렸던 적이 있죠. 그런 일이 예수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말린 겁니다. 베드로가 악한 마음으로 그랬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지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를 사탄이라고까지 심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마음에 들어갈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진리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입맛에 맞아야 진리이고 내게 좋게 느껴져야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로 존재하지요. 예수님 그 자체를 믿어야 하는 겁니다. 내 입맛에 따라 변형시키고 왜곡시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겉으로는 믿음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본문의 표현처럼 오히려 죄를 중히 지는 것이고 자신의 욕심에 이끌린 바 되고 마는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이런 일이 예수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믿음의 마음으로 그랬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그것은 진리에서 벗어난 것이었지요. 그래서 사탄이라고까지 심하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예수님 그 자체로서 바르게 알고 이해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거죠. 이어지는 칠 절에서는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항상 배우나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항상 배운다는 것은 나름대로 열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죠. 사실 열심 자체만 본다면 우리들보다도 이단 종파 사람들이 훨씬 더 열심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열심과 열정을 따라가기도 힘들지요. 그런데 이들은 칠 절 마지막의 말씀처럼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습니다. 어찌 보면 참으로 불쌍한 자들이지요. 나름대로는 정말 열심을 다했는데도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으니 말입니다. 이렇게 열심을 가지고 있지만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에 대한 한 가지 예로 바울은 팔 절에서 얀네와 얌브레라는 사람을 언급하고 있죠. 얀네와 얌브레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름은 아닙니다. 단지 전래되는 이야기에 모세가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갔을 때 모세가 행하는 기적을 애굽의 술사들도 몇 가지를 행했었지요. 그때의 애굽 술사들이 애굽 술사들 중에 얀네와 얌브레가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애굽의 술사들도 모세처럼 지팡이를 뱀이 되게 하거나 애굽 나일 강물을 피가 되게 하는 기적을 그들도 행했었습니다. 이 정도의 기적을 행하는 것도 대단한 능력 아닙니까? 그런데도 팔 절 마지막에 의하면 이들은 마음이 부패한 자들이고 진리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입니다. 그런 기적을 행할 수 있게 되기까지 그들도 얼마나 자기들 나름대로는 노력하고 배우고 연습했겠습니까? 하지만 그 그들의 경건의 바탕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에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가 되고 만 겁니다. 기적을 행하고 남들이 못하는 능력을 나타낸다고 해서 진리에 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식으로 말한, 말한다면 남들보다 독특한 능력으로 돈을 무척 잘 벌고 높은 자리에 월등한 능력으로 올라가고 남들보다 머리가 좋아서 많은 지식을 알고 있고 월등한 창의력을 나타낸다고 해서 그게 진리에 서 있는 건 아닙니다. 진리는 세상 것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지요. 내가 곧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께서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내 마음에 들던 말던 상관없이, 사람들이 지지하던 말던 상관없이 예수님은 그 자체로 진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만이 진리의 길이고 참된 신앙의 길인 거죠. 그 외의 것은 아무리 내 마음에 들고 아무리 많은 능력과 기적을 나타내도 참된 진리의 지식에 이룰 수 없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도 결론은 역시 하나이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께 집중하는 신앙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돈을 벌어도, 세상에서 성공해도, 교회에서 직분자가 되어도 예수님께 집중해야 되고, 반대로 가난해지고 세상에서 실패하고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런 명예와 직분이 없어도 언제나 우리는 우리의 중심에는 예수께서 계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바른 믿음이고, 그런 바른 믿음 속에서 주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합하여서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에베소 교회 안에 이처럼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 이단 사상과 왜곡된 신앙의 길을 가는 자들이 있었고, 그들이 이처럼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 그들을 유인해서 이단의 길로 빠지게 하고 왜곡된 신앙의 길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일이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단과 왜곡된 신앙의 길에 빠진 것, 참 그들만큼 어찌 보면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기들 나름대로는 우리는 열심으로 주를 따르고 있고 누구와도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열심으로 내가 믿음의 길을 간다고 자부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들의 바탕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 어떤 열심을 쌓고 그 어떤 세상적인 성공을 쌓아놔도 결국은 주님 앞에서는 믿음에서 버림받은 자들밖에는 되지 않음을 오늘의 말씀이 지적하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다 겉으로는 나름대로 열심을 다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같지만 우리의 중심 속에는 그것이 오히려 세상을 향한 욕심일 수도 있고 또 내 자신의 잘못된 판단에 서 있을 때도 많이 있음을 봅니다. 늘 주님 앞에서 내 자신을 겸허히 돌아보고 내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따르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내가 진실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욕심에 의해 믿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세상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 내가 걸어가는 믿음의 길이 왜곡된 믿음의 길이 되지 않도록 도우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내가 좋아도 예수님은 나의 예수님이고 내가 싫고 힘들어도 주님은 여전히 나의 예수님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적으로 형통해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야 하고 여러 가지 불통과 힘겨운 삶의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과 동행해야 할 믿음의 백성임을 늘 잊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더불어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오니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 주께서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모든 삶 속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은총으로 우리와 동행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향하여 간구하는 많은 기도의 제목들, 주께서 우리가 간구하기 전에 일일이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다 알고 계시오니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술이 부족하여 일일이 간구치 못한 모든 것까지라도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일일이 굽어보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강건케 하시며 우리의 아픔과 고통과 눈물을 치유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더 강건하고 견고하고 굳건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지키시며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평강과 은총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